제일 높은 거? 가장 높은 녀석을 떨어뜨려라. 왕 아닌가? 어... 룩이라네? 아니요. 이건 뭐지? 어, 비숍? 이건 나이트인가? 나이트네요. 이건 뭐지? 이게 왕인가? 아, 킹이네요. 이걸 떨어뜨리면 되겠죠? 어? 뭐지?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어? 뭐야? 뭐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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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 떨어뜨려야 되는 건가? 잠깐만요. 그냥 한번 가볼게요. 그냥. 그냥 가면 되는데? 뭐지? 음... 이 빈자리가 뭐 있는 것 같은데? 이 빈자리가 뭐지? 여기가 여왕 아닌가 설마? 음... 자세히 보니 나무에서 끈적한 것이 흘러나오고 있다. 사과를 끈적한 것에 묻힌다. 탐스러운 사과 아이템이 수액을 묻힌 사과 아이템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걸 얘한테 주면 되나 그리고? 아, 그거 사과 맞지? 놔주라. 나 배고파 죽겠단 말이야. 사과를 준다. 캐, 캐, 너, 너 이 자식 무슨 짓을 한 거야? 사과이 말이야. 사과에 독을 탄 거냐? 내 인연 용서 못할 모, 몸이 그... 토끼가 입안에서 무언가를 뱉어냈다. 여왕의 침실 열쇠를 습득하였습니다. 좋았어. 토끼를 없앴구만. 작전대로군. 배고파 죽을 것 같은데 먹어서 죽음. <laughs> 또르르. 어, 뭐야? 어, 어, 저기 여왕인 것 같은데? 야, 어디가? 여왕의 일기. 어느 날 살아있는 인간이 이곳으로 돌아왔다. 들어왔다. 검은 머리를 한 소녀였다. 난 소녀를 위해 내가 준비한 자작곡을 몇 개 들려주었다고, 들려주었고, 소녀 또한 매우 즐거워했다. 물론 나도 즐거웠다. 소녀는 갑자기 나에게 이런 질문을 하였다. 넌 좋겠다. 이런 호화스러운 곳에서 영원히 살 수 있으니까.
난 소녀의 말에 우물하여 우쭐하여 대답했다. 후후, 너도 불가능하진 않아. 여왕이 된다는 말이야. 이윽고 시간이 흘러 소녀는 이곳에서 나갈 시간이 되었고 소녀는 나에게 빙긋 미소를 지어주었다. 악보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 저거를 가져가... 어? 잠깐만요. 여기 뭐가 생겼는데? 아니구나. 어, 왜 절로 가지? 그래, 가, 빨리. 나가. 그러면 저기 가 있겠죠? 빈 곳에? 빈자리에 여왕이 차지하고 있겠죠? 가장 높은 녀석을 떨어뜨려라 라는데? 높은 순으로 떨어뜨린 게 아니라 높은 것만 떨어뜨리라는 건가? 왕. 그 다음 여왕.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비숍인가 룩인가? 그 다음에 룩인가? 비숍. 룩인가? 룩을 한번 떨어뜨려 볼까요? 그 다음 비숍. 그 다음 나이트. 그 다음에 폰. 오른쪽부터 쭉인 것 같다고요? 여왕이 더 높은 거라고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음, 여왕만 떨궈야 되는구나. 여왕만 떨어뜨린 것 같아요. 여왕만. 여왕만, 여왕만. 여왕만 떨어뜨리면은 그 아까 저기 서있던 유령 같은 얘가 맞았, 맞았나? 어? 그대로 있네? 어? 사라졌다. 여왕만 떨어뜨리면 되네요. 저건 뭐지? 여우인가? 근데 다들 방송 켜놓고 자나? <laughs> 우와, 고양이다. 이리 와, 고양아. 야옹이라고 했나? 고양이라고 했나? 응? 무슨 일 있냐고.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앨리스, 뭐지? 그보다 바다야, 그 고양이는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거야. 왜? 끼끼끼, 이 세상은 미쳤어! 우와, 깜짝이야. 아저씨, 고양이가 말을 해. 그러니까 내가 만지지 말라고 말해. 흐억! 뭐야, 왜, 왜. 왜 그래, 아저씨? 그거잖아요. 고자, 고자. 내가 고자라니! 고자가 당연히 욕이죠. <laughs> 가까이 오지마! 왜? 하, 미쳤어. 모두 미쳤어. 고양이도 미쳤고, 여왕도 미쳤고, 소녀도 미쳤고, 모자장수도 미쳤고, 그리고 앨리스 또한 미쳤어. 입 닥쳐! 제 얼굴이 왜 저래요? 얼굴, 얼굴이 좀 이상해졌는데? 아, 아저씨 얼굴이... 아, 모두가 미쳤어. 왜 그러지? 미안해, 앨리스. 많이 놀랐어? 숨겨서 미안해. 이게 바로 내 진짜 모습이야. 얼굴에 난 흉터만큼은 숨기고 싶었는데. 하지만 그만큼 시간이 됐으니 이제 다 온 것 같네. 다행이다, 앨리스. 왜 흉터를 숨기고 있었냐고? 그야 이런 흉한 모습으로는 앨리스를 만날 수 없잖아. 체셔가 개 아님? 음? 그 모습 사라지는 고양이? 아. 음흠. 보기 흉하지? 미안해. 악감정으로 속일 생각은 절대로 없어. 그 표정 왜 굳이 이런 내가 너와 만나고 싶었는지 궁금한 거야? 그것 이제 숨길 필요가 없겠지. 앨리스, 그리고 바다, 너희들에게 할 말이 있어. 후, 이런 흉측한 모습으로 말하기엔 좀 거북하겠지? 어, 돌아왔네요, 얼굴. 앨리스, 전에 내가 말했던 의, 의사 시절의 얘기 기억해? 사실은 말이야. 응? 뭔가 쫓아오고 있어. 다들 도망쳐! 여기에 빈 옷장이 이 정도라면 둘이서 숨을 공간은 충분해. 나, 난 젠장. 나까지 거기에 숨기엔 공간이 부족하잖아. 바다, 앨리스, 너희 둘은 어서 여기에 숨어있어. 하지만 아저씨는... 난 괜찮으니까 빨리 들어가. 하지만... 어서! 헤더는 앨리스와 바다를 강제로 옷장 안으로 집어넣었다. 젠장, 일단 난 뛰고 보자.
뭐야 이 미로는. 엄마야! 엄마야! 슬픈 얼굴을 가진 샘. 미친 고양이. 곰은 버섯을 먹고 죽지. 어? 쟤 왜 절로 가지? 막혔는데? 막다른 길인데? 난 망했는데? 난 일로 도망가야겠는데? 그리고 여기도 막혔는데? 어, 아닌가? 어, 두 갈래 길인데? 뭐야, 여긴 또. 아, 나 막혔는데? 난 죽었는데? 안 돼! 엄마, 나 토끼가 싫어졌어! <laughs> 일로 가서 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곰은 버섯을 먹고 죽지. 이게 뭔 상관이지? 일로 가서 아까 저쪽으로 도망갔던가? 이쪽으로 한번. 아, 막혔네. 여기가 아니에요. 오른쪽으로 가서 그녀와의 만남. 슬픈 얼굴을 가진 새. 날아다니는 곳. 이쪽인가? 오. 천사를 사랑하는 기사. 그녀와의 만남? 누가 더 빨랐지? 그녀와의 만남. 는 아니고, 아, 이쪽이니까 아니네요. 그럼 토끼의 숫자는? 여긴가? 어? 저기 뭐야? 어! 헐! 깜짝아! 휴, 살았다. 피네 어서와. 앨리스, 받아! 아저씨! 다들 어떻게 여기에 왔어? 무, 그, 그게 사실은 옷장 속에 좁은 구멍이 있더라고. 나랑 앨리스는 그 구멍으로 계속 기어 들어갔어. 기어 들어갔드. 그러다 보니 여기에 왔어. 연결되어 있었던 건가? 방이? 응. 아, 참고로 앨리스 많이 걱정했었어. 행여나 헤더가 어떻게 될까봐 안절부절 못하더라고. 미, 미안. 에, 괜찮아. 어쨌든 이렇게 모두들 무사하잖아. 빨리 가자, 여왕님 보러. 가볼까요?
세이브. 어, 잠깐만, 거미 있는데, 저기? 거미 있는데요? 잠깐만, 저기. 잘가, 앨리스. 어? 이거 봐요. 얘가 여왕이라니까요? 이 거미는 뭐지? 다리가 여섯 개 달린 거미다. 앨리스의 전형적인 외형이야. 아, 아니구나. 그럼 앨리스들은 전부 앨리스처럼 생긴 거야? 그렇지. 이게 무슨 개소리요? 괴물이 먹, 먹을 수 있는 다리의 수는? 여섯 개. 틀린 것 같다고? 다리를 잡아먹는 괴물. 괴물이 먹을 수 있는 다리의 수? 뭐지? 음? 물컵에는 올챙이가 담겨져 있다. 이곳엔 웬 뱀이 있다. 뱀, 올챙이, 거미. 음, 얘랑 거미 다리 여섯 개? 열 개? 열 개인가? 열 개 아니라 그랬는데? 아, 사람까지 해서 거미 여섯 개, 토끼 열 개, 그 다음에 사람까지 해서 열두 개? 열두 개도 아니야? 몇 개야? 열세 개, 열네 개. 설마 열여섯 개? 열 개, 열두 개. 뭐지? 아무튼 패스. 음? 문에 글씨가 적혀져 있는데? 한 명씩만 들어가라. 누가 와도 수상하기 짝이 없잖아. 침대다리? 헐. 그냥 들어가면 안 돼? 그렇긴 너무 위험해. 음, 어쨌든 이곳에 들어가야 한단 말이지. 좋아, 내가 먼저 들어가지. 걱정 마, 앨리스. 별일 없을 거야.
문에 붉은 글귀가 새겨져 있다. 무능한 의사. 뭔가 상당히 기분 나쁜 글씨네. 무능한 의사 이야기원. 옛날 한 의사가 살고 있었다. 의사는 그렇게 유명한 편은 아니었지만 마을에서 꽤나 알아주는 의사였다. 그러던 어느 날, 그런데 어, 그러던 어느 날 한 여자가 의사에게 자신의 출산을 도와달라고 면담을 요청하였다. 하지만 그녀는 출산에 실패하였다. 무능한 의사 때문에 죽은 아기. 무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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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능해. 이야기 이. 죽은 아이의 죄책감 때문일까? 의사는 매일 술에 쩔어 미쳐 있었지. 심지어 주사기에 치명적인 약을 넣어 자살을 시도하려고 했었지. 하지만 차마 그럴 용기까지는 없었으려나? 일단 다음으로 미뤄, 미루려는 듯 챙겨두기만 했어. 그러던 어느 날 의사는 비탄에 잠긴 채 걸어가고 있었어. 멀리서는 졸음운전을 하고 있는 차가 달려오고 있었어. 비틀비틀, 어라, 부딪혀버렸네? 네가 아기를 죽였어. 넌 그 대가를 받은 거야. 어? 어? 응? 살인자, 살인자! 용기도 없는 놈 같으니라고. 죽어! 아니야, 나, 나는... 아저씨 조금 늦네. 앨리스. 알겠어, 나도 뒤따라 들어갈게. 조심해. 길을 잃지 않으려면... 음? 한쪽 리본을 걸어놓았다. 너에게만 보여줄게. 뭐를? 억울한 죽음. 난 쌍둥이다. 아니, 였었다. 내 이름은 은정. 하긴 지금 와서 말해봤자 별 의미 없겠지? 왜냐면 난 죽어있으니까. 하지만 쌍둥이인 은주는 살아있다. 난 그녀가 너무 부럽다. 태어나자마자 죽음을 맞이해 이 세계에 갇혀있는 게 난 너무 싫다. 그래요. 내가 아까 예상했던 게 맞는 것 같아. 나의 엄마, 나의 아빠. 엄마는 좋은 사람이다. 아빠도 좋은 사람이다. 몰라요. 장, 장은 뭐였는데 생각이 안 나요, 이름이. <laughs> 난 그 두 사람의 창조물이고 그들은 쌍둥이에게 각각의 태명을 지어주었다. 하나는 엄마가 지어준 하늘이, 또 하나는 아빠가 지어준 바다. 어?
하지만 바다는 불쌍해. 어? 잠깐만. 아이템밖에 못 누르구나. 제 이름이 뭐였는지 까먹었는데? 얘 이름이 뭐였죠? 얘가 장은주였던가? 못 들어가고. 어? 여기 있다. 헤더가 쓰러져 있다. 헤더를 이리저리 흔들어 본다. 아무런 반응이 없다. 헤더의 주머니에서 무언가가 떨어졌다. 주사기를 습득하였습니다. 돌아가서 바다에게 도움을 요청하자. 문에 붉은 글귀가 새겨져 있다. 혼자만 죽기엔 너무 억울하잖아. 아니야, 난 지금도 행복한걸. 맞아, 살아있었다면 지금쯤. 아니야, 지금도 행복한걸. 아, 아니야, 난 지금도 행복하다고. 이거 앨리스 거 아니야? 앨리스 리본을 챙겼다. 어, 저기 앨리스 있다. 바다의 방. 제목 이솝우화. 어, 이솝우화? 돼지, 아기 돼지 삼형제. 앨리스, 앨리스 맞지? 다행이다. 살아있었구나. 왜? 앨리스, 지, 지금 들고 있는 거 대체 뭐, 주, 주, 주사기? 나, 나, 주, 주사기 무서워. 병원에서 주사기는 내 몸을 찔러. 아, 부탁이야. 그 주사기 버려. 나중에 버린다고 한다. 주사기를 바닥에 버린다. 이거 누르면은 엔딩이 바뀔 것 같은데 뭐. 지금까지 누른 거. 아, 주사기를 바닥에 버려야 되나요? 아니면은 나중에 버린다고 한다? 어느 걸 해야 되죠? 아시는 분 없나? 일단 해피한 쪽으로. 똑같아요? 그러면 일단 주사기를 바닥에 버린다. 고마워 앨리스. 앨리스는 역시 착해. 헤헤. 헤헤헤. 엔딩 똑같아요? 아, 그리고 말이야, 이거 앨리스 거 맞지? 리본을 주었다. 뭐 아저씨가 쓰러졌다고? 아저씨! 아니 너희들! 다행이다, 일어났어. 또 민폐를 끼쳤군. 아저씨가 이렇게 무사한 걸 보니 얼마나 기쁜걸. 안 그래 앨리스? 미안해 얘들아. 아니야.
빨리 가자. 거의 다 나, 다 온 것 같아. 그래. 일로 가야 되는 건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 여기 뭐, 여기 뭐가 있었나? 나 그냥 벽, 벽을 눌러봤는데 들어가졌네? 결국 여기까지 와버렸군. 우리들이 도울 수 있는 곳은 여기까지야. 한마디로 여기서부터는 너 혼자 가야 돼. 왜냐하면 이 강은 살아있는 사람만이 건널 수 있거든. 죽은 사람들의 눈엔 강이 아닌 다른 무언가로 보이더라다, 보이, 보인다다, 보인다더라고. 응? 보인다더라고. 죽은 사람들의 눈엔 강이 아닌 다른 걸 뭐, 뭘로 보이는 거죠, 그러면? 어서가, 앨리스. 그래, 이제서야 사실을 고백할 수 있겠군. 앨리스, 내 말 잘 들어. 바다는 사실 내가 말한, 말한 죽은 쌍둥이야. 그리고 얼굴에 남겨진 흉터는 당시 수술에 실패한 후 방황하다 사고를 당한 거고. 그리고 이 동화 속에 오게 됐지. 미안해. 숨기긴 싫었지만 이걸 말하면 나를 피하게 될, 피할 게 뻔했거든. 얘 교통사고로 죽은 것 같은데, 해도도. 왜냐하면 바다는 너의 가족이니까. 가족을 죽인 너를, 나를 용서하지 못한 건 물 보듯 뻔하잖아. 하지만 걱정 마. 이런, 그런 악순환은 이제 없을 테니까. 죄책감 때문일지는 모르겠지만 이제부터 내가 바다를 잘 보살펴줄게. 그러니까 앨리스, 걱정하지 말고 원래 세상으로 돌아가 어서. 어서가, 앨리스. 시간 없어. 잘 가. 그러면 여, 여왕은 누구예요? 여왕이 바다 아니었어요, 그러면? 얘가 여왕인가? 아, 얘가 여왕이구나. 그대의 용맹함에 감동하였습니다. 나 여왕의 게임에서 일은 이긴 대가로 이곳 사후세계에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늦지 않도록 원래 세계로 돌아가시길. 동화의 끝 읽어본다. 어? 돌아왔다. 첫 페이지는 토끼가 달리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다. 그리고 뒤에는 쫓아, 쫓고 있는 앨리스. 이제 집으로 돌아가면 되는 건가? 집으로 돌아왔네요.
어? 어? 은미네요, 얘가. 은주하고 은정이가 쌍둥이에요. 앨리스하고 바다는 쌍둥이에요. 어? 무슨 일이야, 은주야? 얘가 은주라는데요? 이 꼬마애가 은주네요. 은정이가, 은정이가 바다고. 그런 것 같은데. 언니 나 악몽 꿨, 꿨나봐. 같이 자자, 무서워. 하하, 은주는 겁쟁이구나. 하지만 오늘은 언니도 조금 흉흉한 일이 있어서 거절은 안 해. 이리 와, 오늘은 같이 자자. 응. 얘도 장씨인데? 뭐지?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어떻게 된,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끝이에요, 그냥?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저 꼬마애가 은주라는데요? 그리고 그 쌍둥이는 은주랑 은정이었잖아요. 뭐지? 설마, 설마 은미가 엄마인가? 은미가 언니? 언니? 언니인가 그냥? 그냥 언니인가? 같은 성이었거든요. 장씨? 장씨고 주인공이 장은미인가? 도대체 그러면 도대체 내가 여행한 거는 은미로 여행한 거겠죠? 은주로 여행한 게 아니고 은미로 여행을 해서 은정이를 만난 거겠죠? 열다섯 살짜리가 다섯 살 딸은 아니겠죠? 그러면은 언니가 동생들, 동생이 근데 동생이 쌍둥이였나봐요. 근데 은주는 살아있고 은정이는 바다였나 보네요. 근데 왜 이렇게 성장해 있지 거기는? 그래서 이렇게 끝나는 앨리스 더 포에버라는 게임이었습니다.